이름하여 어둠의 듀얼이죠.
내가 이길 거라는 거는 모르시나? 내가 하는 사람들 이렇게 안 가겠다고! 총 결과 육 전 이 승 사 패로 끝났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네. 일단 진실이 한번 패한 거는 확인을 했거든요? 내가 이길 수 없으면 <laughs> 아무도 이길 수 없어. 누가 진실님 좀 이겨주세요. 후. 아, 이거 막둥이님 패가 말리신 것 같은데요? 아, 자, 기계의 복제술의 효과로. 엥? 여기서 달의 수를 쓴다고 해서 이게 먹히더나? 먹히나? 아, 먹히네? 오호라. 이거 아주 달의 서가 아주 훌륭한 카드구만. 역시 인권서야. 자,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효과로 살려야 되는데, 아, 여기서 성배를 써버리네요. 아, 불타버리는 용한테 물을 부으면은 차게 식죠. 자, 이제 남은 건 battle phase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 포스 레조네이터 아직 일수권이 남아있었군요. 자, 싱크로 소환. 자, battle phase. 자, 넥스테어를 파괴했습니다. 아, 진실님 지금 패가 아무것도 없는데 이 패가 중요한 카드가 아니라면은 진실님의 패배가 거의 확정이 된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노바드래곤의 다이렉트 어택이 먹혀 들어갑니다. 자, 이번 판은 만룡님의 승리로 끝이 났네요. 와, 진짜 가슴 쫄깃쫄깃해진다. 아, 제발 다른 분들은 어떻게 끝났을지 모르겠는데 마지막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진실님께는. 자, 마지막 진실님의 마지막 경기 오구육삼님과의 경기 지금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실님이 유성이고 오구육삼님이 유마네요. 아, 진실님께서 슈팅스타 로드 낭만 한번 보여주겠다 이 말이죠. 자, 과연 그의 손패에는 조, 조화가 뽑혔을까? 아, 정크 싱크로 첫 판부터 나와줍니다. 아, 혹시 첫 판부터 보여주나요? 달리나요? 진실님? 만약에 진실님께서 후공이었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만약에 오구육삼님께서 효과를 무효하는 성배를 가지고 있었는데 정크 싱크로는 효과를 무효했다 그러면은 진실님께서 할 게 아무것도 없었을 텐데 이게 차라리 선공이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자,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소환합니다. 자, 스팅, 슈팅스타 로드 발동했고요. 포뮬러 싱크론을 소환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차분하니 이기네요.
그렇죠. 듀얼은 차분해야 돼요. 냉정한 사람이 게임을 이기는 거예요. 근데 저는 냉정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패배의 요인이었죠. 그리고 억까도 존나 심했고. 아, 이거 어떻게 되지? 아, 시간의 마술사가 등장합니다. 아니, 여기서 코인토스를? 설마 시간의 마술사의 코인토스를 사용하나요? 아, 사용합니다! 여기서 도박을 앞면을 선택하는데 과연? 싹쓰리! 시간의 마술사의 도박에 성공입니다!
아, 데스페라도 속사포 드래곤을 소환합니다. 자, 이제 이 다이렉트 어택이 먹히나요? 아, 드레인 실드! 어, 뭐야, 드레인 쉴드가 성창이 먹히던가요? 이게 먹힌다면은, 아, 안 먹혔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오그렉산이 잘 싸웠는데 진실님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여섯 분과의 듀얼을 모두 끝마쳤고요. 줄자는 육 전 이 승 사 연패로 끝났습니다. 과연 진실님께서는 몇 승 몇 패까지 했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아, 아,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어떻게 우리 시청자분들의 실력은 어땠습니까? 나름 괜찮았나요?
뭐, 전 여유롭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뭐, 그냥 즐겁게 즐겼다고 보면 되겠죠.
오호.
전 뭐, 실력까진 꺼낼 건 아니고, 그냥 그럭저럭 재밌게 즐겼습니다.
오, 재밌게 즐겼다. 마치 내가 본 실력을 꺼낼 필요도 없이 우리 시청자분들을 그냥 압살해 버렸다. 그 뜻으로 해석이 되는군요.
그건 아닙니다.
이야.
그냥, 그냥 재밌게 즐겼다는 겁니다.
오호. 바다에서 이거 살짝 몸풀기다 몸풀기다 나는 봐준 거다라는 의견들이 많으신데 아주 귀엽네요. 하지만 진 건 진 거고 이긴 건 이긴 거기 때문에 우리 진실님의 전적은 육 전 몇 승 몇 패이신가요?
육전 사승 이 패.
육 전 사 승 이 패. 아, 줄자의 전적은 육 전 이 승 사 패. 진실님의 승리로 돌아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줄자의 패배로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제작!
<laughs>
그 음흉한 목소리 집어넣으십시오.
청자 여러분, 아주 즐거웠습니다. 이번 듀얼을 통해 줄자님을 벌칙시킬 수 있게 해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아, 진짜 뭐 벌칙 전문 스트리머냐.
둘.
젠장 진짜. 아, 머리 아파. 잠깐만, 그러면은 제가 이 투표를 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기서 제가 제대로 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 후.
아, 애교. 다섯 명 중에서 세 분께서 애교를 선택해 주셔가지고 벌칙은 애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칠 일이 아닌데 이거?
<laughs> 아쉽게 됐습니다. 하지만 애교대사로도 충분히 좋습니다. 제가 그 전에 본 시청자로서 말하지만 애교도 이미 여러 번 하신 걸로 압니다. 주크림빵 애교에다가 별별 우글리는 대사로 몇 번이나 치셨고 이번에도 매우 고통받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그렇죠. 다 했... 상당히 신나 보이시네요. 왜 내가 내가 진 거를 아주 예상하고 있다는 듯이 아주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해줘 해줘? 그거는 아주 여성분들이 해야 되는 거를 아주 저에게 당연하게 권하고 계시는데, 아, 여러분 어떻게 어 그거는 맞긴 해요.
아, 그러면 이기셨어야죠.
네, 뭐, 뭐 억울하면 이겨야 되는 게 맞기는 한데, 예. 이거 잠깐만 읽어드릴게요. 따라가는 오빠들이 안 했으면 좋겠또. 막 귀엽다더니 이쁘다더니 나 이런 당연한 소리 안 했으면 좋겠또. 힝, 웅, 웅.
나는 담배를 피지 않는 사람인데 담배를 피고 싶어지네. 오케이. 아, 아, 나 이거 오랜만에 애교라니까 이거 좀, 좀 긴장되네. 아, 진짜 내 근본에 이런 식으로 담게 찾게 될 줄 몰랐는데. 따랑하는 오빠들이 안 했으면 좋겠어. 나 지금 매우 창피하고 슬픈 거 엄청 꼭 찾고 있는 중.
저는 귀가 조졌는데요.
저는 귀가 조졌다고요? 말하는 제 주둥아리는 어떻겠습니까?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합방에 참여해주신 많은 시청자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오늘 컨텐츠를 준비해주신 진실모르는나는바보님이셨고요. 저는 줄자였습니다. 모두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